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기청정기 Mi Air 2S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손잡이가 있고 포장은 깔끔합니다. 보면 220V형 플러그 어댑터를 넣는 것 때문에 원래 테이프는 뜯어져 있고 이렇게 다시 테이프가 한 번 더 붙여 있는 상태입니다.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뒤쪽을 열면 여과 필터와 전원 케이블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에 220V 플러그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포장이 정말 깔끔합니다. 이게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한국어 설명은 없고 그냥 그림으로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Mi Air 2S 본체를 꺼내 보겠습니다. 이 씌워 있는 거는 버리는 게 아니고 부직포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커버 같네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보관할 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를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에 전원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보면은 이게 이제 110V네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여과 필터는 이거 당겨서 빼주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3층으로 되어 있는 여과 필터라고 합니다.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네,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안쪽을 보면은 3면이 이렇게 타공이 돼 있어요. 저 안이 이제 비치죠? 3면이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 타공 스타일은 보면은 밑에 일률적으로 있다가 위쪽으로 좀 작아진 거죠. 네, 그래서 디자인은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안쪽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 눌러보면은 이렇게 다시 올라와요. 그래서 필터를 이렇게 밀어주면 이렇게 자동으로 딱 알아서 밑에서 딱 받쳐주기 때문에 이게 고정이 딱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레이저 미립자 센서가 있습니다. 위쪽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팬이 크게 보입니다. 전원 코드는 이 밑에 쪽에 있고요. 전원 케이블을 빼보겠습니다. 포장도 깔끔하고 정말 애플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이게 110V 플러그라서 220V형 플러그 어댑터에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수치가 계속 떨어지네요. 네, 이렇게 OLED 디스플레이에 PM2.5 수치하고 온도하고 습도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모드가 변경이 돼요. 수치가 좀 내려갔죠? 그래서 이 사이즈는 상품 정보를 보면 사용 면적이 21에서 37제곱미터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평수로 계산을 해보면은 최대 11평 정도 커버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앞에 OLED 디스플레이는 뒤쪽에 버튼으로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켰다가 껐다가. 와이파이 초기화는 여기 두 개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초기화가 됐습니다. 스마트폰하고 연동을 해보겠습니다. 미홈 앱 설치를 하고요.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동의하고 계속, 대한민국, 그리고 기기 추가해서 가입 눌러서 가입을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이메일로 가입해서 인증 후에 이렇게 로그인을 해줍니다. 아래쪽에 프로필 클릭을 하고 설정, 그리고 지역을 중국 본토, 그리고 확인, 그리고 로그인을 다시 한번 해줍니다. 로그인, 그리고 기기 추가, Mi Air 2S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클릭을 해서 내가 사용하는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완료, 그리고 다음. 네, 이렇게 연결 성공되었습니다. 완료 눌러주시고요. 기본 룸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기본 룸에 나오죠. Mi Air 2S 클릭을 해서 이렇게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PM2.58 실내 훌륭함이라고 나오고 남은 필터는 100% 나오고 온도하고 습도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 위치까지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자동, 그리고 야간, 그리고 선호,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팬소리가 크게 들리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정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개봉하느라 더웠는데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